심야의 그대, 그리고 또 드라마 청춘의 역사의 야왕, 가면 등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였는데 최고의 배우죠. 장면들 정말 그 마지막
네, 오빠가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그 영화제에서 저의 욕망을 먼저 드러냈어요. 꼭 오빠 작업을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어, 이번 작품이든 어느 작품이든 꼭 뵙고 싶다고 제가 먼저 어, 저의 욕망을 비췄고요. 기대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저는 어, 선배에 대한 기대가 워낙 높아서 현장에서 어떤 분일까 궁금했는데 이렇게 보시는 거와 같- 마찬가지로 굉장히 완벽하세요. 그래서 준비 기간도 많고 또 그 반면 정의롭, 정의롭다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귀와 마음이 그 누구에게도 다 열려 있어요. 그래서 현장에서 제가 가장 많이 의지한 사람이기도 한데 어, 많이 배우고 느끼고 기회가 된다면 오늘 역할로 다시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.
만나고 싶을 정도로.
<laughs>